이 시간에는 한글 이공일공 아이티큐 시험을 대비한 이공자 페이지 구십 페이지 paragraph 사 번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스 프로그램을 열어보겠습니다. 소스 프로그램은 소스 파일을 정복 사 문제 사 번으로 해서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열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사 번에 가서 그림을, 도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에 가서 입력 탭을 누르면 도형 그리기 마당이 나오고, 그 중에 배경부터 먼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은 사각형을 선택을 하고, 사각형을 그린 다음에 개체 속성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개체 속성에서 선에 가서 선 모양을, 둥근 모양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 기본에 가서 크기를 백십에서 백사십오로 하겠습니다. 백십에서 백사십오로, 백사십오로 입력을 하고 크기 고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설정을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개체 속성에서 채우기를 면 색깔을 연두색으로 구정을 하고 설정을 한 다음에 색깔은 굳이 정해진 건 아니기 때문에 알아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배경을 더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직사각형을 누르고 아래에 있는 배경을 선택을 하려고 합니다. 역시 개체 속성으로 들어가 가지고 맨 문제 하되 기본에서 크기를 백에서 칠십오로 하겠습니다. 백에서 칠십오를 설정하고, 채우기는 면에 가서 자주색으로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자주색을 하기 위해서 오피스에 가서 오피스를 먼저 선택하고 자주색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좋아하는 남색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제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상자를 열어갖고 제목은 글상자를 이용하겠습니다. 글상자는 개체에 있는 왼쪽에 있는 가로 글상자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크기를 적당히 한 다음에 내용을 적어 보겠습니다. 나눔 활동의 특성이라고 적고 테두리를 마우스로 누른 다음에 글꼴을 궁서체로 하고 포인트는 이십이 포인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정렬을 하고 이십이 포인트로 한 다음에 엔터키를 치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이번에는 개체 속성으로 들어가 가지고 채우기와 선 모양을 고쳐야 되겠습니다. 선은 반원으로 하겠습니다. 반원으로 하고 채우기는 청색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설정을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글자를 흰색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야 확 드러나기 때문에 흰색으로 하고 이렇게 하면 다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그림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소스 파일에 있기 때문에 소스 파일 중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선택하고 올드 버튼 누른 다음에 크기를 사십에서 삼십으로 하겠습니다. 사십에서 삼십으로 하고 크기 고정을 하고 여기서 그림에 들어가고 회색조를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것을 본문으로 가져와서 여기서 기본에서 그래프로 해주는 거죠. 그래야 드러나겠습니다. 그 다음 이번에는 글맵시로 들어가갖고 글맵시를 선택을 하고 맨 아래에 있는 글맵시 누른 다음에 내용을 사랑 나눔으로 하겠습니다. 사랑 나눔이라고 적고 육십에 이십오를 선택을 하고 이용 물결 F를 하겠습니다. 우선 굴림, 글꼴부터 굴림체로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물결 일 선택하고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개체 속성에서 빨강을 선택하겠습니다. 빨강을 선택하고 설정을 한 다음에 이것도 기본에서 그래프로 선택을 해야 나타날 겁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본문으로 가져옵니다. 여기서 개체 속성에서 크기가 제시하는 대로 육십에서 이십오로 해주겠습니다. 육십에서 이십오로 하고 크기 고정을 하고 설정하고 다시 한번 정확하게 갖다 놓고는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배경을 먼저 선택을 해야 되겠습니다. 배경을 둥근 모양으로 하고 둥근 모양으로 한 다음에 배경 색깔을 정하기 위해서 개체 속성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채우기는 면색을 연두색으로 하겠습니다. 연두색으로 하고 그 다음에 크기를 제시하는 대로 십오 곱하기 십오를 하겠습니다. 십오 곱하기 십오 이렇게 한 다음에 이번에는 위에다가 글자를 넣어보겠습니다. 글자를 넣기 위해서 직사각형을 선택하고 글상자를 <clears throat> 가라고, 예, 가, 이게 좀 입력 좀 하나. 가라고 적고, 입력 좀 하고 앉아 계시죠.
예?
가라고 적고 크기는 이십 포인트로 하겠습니다. 이십 포인트로 하고 가운데로 지정하겠습니다. 가운데로 해주고 그 개체 속성에서 크기는 십, 십 하겠습니다. 십, 십. 크기 고정하고 설정을 누르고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그 상자에서 지역사회의 삶의 질 향상이라고 적고, 이것을 개체 속성에서 채우기는 색 없음으로 하고 크기는 상관없으니까 그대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래 놓고 폰트를 정하겠습니다. 폰트, 글자 크, 폰트가 궁서체로 하고, 그 다음에 크기는 십팔 포인트로 하겠습니다. 십팔 포인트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선 모양을 정하겠습니다. 선 모양을 점선으로 하겠습니다. 설정하시고 이렇게 하면 다 됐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개체 속, 개체 선택에 가서 선택을 하고 이것을 세 번 나눠서 여기서 컨트롤 시프트 키를 누르는 이유는 수평되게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컨트롤 시프트 키를 눌렀습니다. 그 다음에 내용을 수정을 하기 위해서 개체 선택을 해제를 시켜주고 입력으로 가서 나라고 적고, 또 여기는 다라고 적고, 내용에는 지속성과 정기적인 활동이라고 적고, 밑에는 아무런 대가 없는 활동이라고 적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내려가서는 함께하는 행복한 나눔이라고 적고, 맨 앞에 가서 책갈피를 사용해서 나눔이라고 넣겠습니다. 넣고, 그 다음에 이 그림에서 하이퍼링크를 지정해주고 나눔을 선택하고 지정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저장을 하면 되겠습니다. 저장은 파일 이름을 구십 페이지이기 때문에 제가 그냥 간단하게 구십 페이지라고 적겠습니다. 구십 페이지라고 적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